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께 핫하고 재미있는 소식들을 모아온 컴스티비입니다. 여러분들께 누구보다 사실적인 이야기들을 재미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지난 방송에서 제가 영탁이 일월 십일일 여의도에 나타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어제 일월 십삼일 영탁이 또 여의도에 불쑥 나타났습니다. 바로 일월 십삼일은 여의도 케이비에스홀에서 이천이십이 년 설 대기획 여러분 고맙습니다. 송해 녹화가 있는 날이었습니다. 이로써 영탁이 송해 설 대기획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여의도에 불쑥 나타난 영탁은 자신을 응원해주는 분들에게 식사하셨냐고 먼저 챙겨줍니다. 참으로 인성이 따뜻한 사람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 같았으면 그냥 지나쳐갈 수도 있지만 영탁에게 자신을 보러 멀리까지 오신 분들을 위해 멋진 포즈도 취해주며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임인년 호랑이 해인 만큼 호랑이 포즈를 취해달라는 부탁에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포즈를 취해줍니다. 이런 연예인이 어디 있을까 찾기 힘들 것입니다. 천구백이십칠 년생 송해, 한국 나이로 구십육 세. 송해 선생님은 한국을 대표하는 역사적으로 가장 긴 장수 프로그램 전국 노래자랑의 산 증인이십니다. 케이비에스에서는 송해 선생님의 그동안의 열정과 노고에 이천이십이 년 설 대기획으로 야심차게 준비한 여러분 고맙습니다. 송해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대단하신 송해 선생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설 특집 트롯 뮤지컬 여러분 고맙습니다. 송해는 제목 그대로 뮤지컬입니다. 최장수 국민 엠씨 송해의 파란만장 인생사 트롯 뮤지컬. 이날 정동원은 소년 시절의 송해 선생님의 인생을 연기했습니다. 정동원은 첫 연기의 도전이라며 팬분들의 기대와 걱정 속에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찬원은 바로 송해 선생님의 청년 시절을 연기했습니다. 이찬원은 학창시절 중 총 사 회 출연을 거치며 그야말로 전국 노래자랑과 함께 성장했습니다. 이찬원은 처음 전국 노래자랑을 찾았던 십사 년 전 초등학생 시절부터 대학생 때까지 총 사 회 전국 노래자랑에 출연하며 송해 선생님과 인연이 깊은 만큼 송해 선생님의 청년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영탁은 왜 이천이십이 년 설 대기획 촬영 장소에 간 것일까요? 영탁은 그럼 이천이십이 년 설 대기획 사전 녹화에 방청객으로 간 것일까요? 영탁은 그렇게 한가한 사람이 아닙니다. 케이비에스 설 대기획에 방송을 찍으러 간 것입니다. 영탁도 전국 노래자랑과 인연이 깊습니다. 영탁은 전국 노래자랑에 출연하며 지금의 싱어송라이터 영탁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탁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제가 촉을 발동해 보겠습니다. 정동원이 송해 선생님의 소년 시절, 이찬원은 청년 시절. 그렇다면 영탁은 송해 선생님의 중장년 시절이지 않을까 점쳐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오월부터 전국 노래자랑과 함께 한 송해 선생님. 매주 일요일 낮 열두 시 십 분, 삼십오 년 동안 변함없이 일요일을 지키며 전국 노래자랑을 지켜왔습니다. 아마도 영탁은 전국 노래자랑 시절에 송해 선생님 역할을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영탁의 끼와 재치로는 충분히 잘 해냈을 듯 합니다. 이처럼 송해 선생님의 길고 긴 인생사를 연기하는 설 대기획에 영탁을 비롯해 이찬원, 정동원까지 뜻깊은 뮤지컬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설 특집 여러분 고맙습니다. 송해는 케이비에스를 통해 설 특집으로 방영될 예정이며 자세한 방송 시간이 나오면 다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영탁이 여의도 케이비에스홀에 불쑥 나타나 송해 선생님의 설 대기획에 합류했다는 소식과 영탁이 아마도 송해 선생님의 중장년 역할이지 않을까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더욱 발빠르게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